안녕하세요. 에이비엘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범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가 금요일에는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못하고 어떤 식으로 마감을 했냐면 결국에는 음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긍정적으로 바라볼 부분들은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 이 저점들이 한 칸씩 한 칸씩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줬다. 그리고 오 일 이동평균선은 지지하면서 마감을 해줬다. 그럼 결국에는 십 일 이동평균선을 뚫어 올리면서 한 번 더 상승세를 가져갈 수는 있긴 한데, 그러면 제일 thank you긴 해요. 월요일 날에 이렇게 올라와 주면서 우리가 육만 오천 원짜리 돌파하기 전에 한 번 더 터치해주는 모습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단기적인 상승 자리가 나오면서 뚫어 올리는 모습이 나오겠지만, 지금은 아직까지 육만 이천오백오십 원이라는 가격 구간을 쉽게 뚫어 올리는 모습은 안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언제 상승이 나오게 되느냐? 이 가격 구간 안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이 횡보를 하면서 여기 보이시죠? 이 초록 색깔 선이 위로 이렇게 쭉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쭉 올라오다가 이 만나는 지점에서 이 만나는 지점에서 쏘아 올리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에이비엘바이오는 지금 기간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기술 이전 사조 원 규모를 체결을 하면서 강력하게 상승이 나와줬고, 그리고 나서는 추가적인 이슈가 나왔다 안 나왔다? 아직까지 나오진 않았다. 그렇다고 해서 주가가 바로 아래로 빠지냐? 아니에요. 에이비엘바이오는 아래로 빠지는 게 아니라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상황들이 마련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구독하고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도 여러분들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폭등하자, 이렇게 폭등이라고 댓글도 한 번씩만 꼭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비엘바이오가 계속해서 횡보를 가져가고 있는데, 우리가 이 이동평균선들 간에 이격이 벌어져 있게 되면요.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벌어져 있게 되면은 이 이격을 좀 캔들들은 이제 좁히려고 하는 움직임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근데 이번에 많이 모였으니까 지금 여기도 보시게 되면은 벌어졌죠. 벌어진 거를 좁히기 위해서 뭐 했다? 올라가지 않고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그쵸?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격이 너무 많이 벌어져 있어요. 이 가격 구간이. 그쵸? 이 가격 구간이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좁히기 위해서 뭐 하고 있다? 이제는 횡보를 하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나타날 거다. 그러면 에이비엘바이오가 횡보를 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결국엔 이거는 무슨 신호탄이다? 쏘아 올리기 전에, 쏘아 올리기 전에 힘을 모아가는 구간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생각해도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악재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기술 이전으로 인해서 단계별 milestone에 대한 기대감들 더 가져볼 수 있고요. 그리고 사노피도 마찬가지로 milestone에 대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챙겨간다라고 하게 되면은 milestone을 받게 되면은 결국에는 한 번 더 급등이 나오게 되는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올라갈 일만 남았고 그 올라가는 구간 안에서 횡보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횡보에 대한 자리가 나왔을 때 우리가 비중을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올 때 지금이 고점이다라고 생각하겠지만 우리가 시간이 지나가게 되면은 지금이 눌림에 대한 자리다 라고 아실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잡아가자라는 거고 공일공 삼사팔공 일사오사입니다. 저와 같이 함께 눌림에 대한 자리 그리고 캔들에 대한 브리핑들 매일매일 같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A라고 저한테 한 번씩만 문자 남겨주셔서 여러분들 에이비엘 바이오에 대한 브리핑과 함께 매집 자리 그리고 신고가 이 칠만 사천 원이라는 가격 돌파하게 되면은 쭉쭉쭉쭉 상승 미친 듯이 올라갈 거거든요. 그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도해야 되는 자리 여러분들께도 알려드릴 거니까 그 매도 자리도 여러분들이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에이비엘 바이오 횡보에 대한 자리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던 게 뭐 때문이냐면 알테오젠을 좀 봐야 돼요. 제가 이 알테오젠을 자주 보여드리는데 알테오젠도 기술 이전을 하고 나서부터 주가가 어떻게 되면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사십오만 오천 원까지 찍는 모습이 나타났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 가격 구간, 이 자리와 굉장히 유사하게 움직임을 가져가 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이 이격을 좁히기 위해서 캔들이 뭐 한다? 횡보해요. 그쵸? 횡보를 하고 나서 결국에는 어떠한 모습이 나오냐면 점점 점점 이격을 따라서 올라가다가 거래량들이 터지면서 어디로 가요? 그대로 위로 가고 또 이격이 벌어지니까 어떠한 모습이 나온다? 점점 점점 또 횡보해요. 그리고 나서는 아래 꼬리 한번 터치해주고 나서 어떻게 됐다? 쭉쭉쭉쭉 올라가는 모습과 함께 이격을 터치하면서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을 꾸준하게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어디로 갔다? 강력하게 쏘아 올리면서 사십오만 구천오백 원이라는 자리를 찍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에이비엘 바이오도 어떠한 모습이다?
앞에 보이는 자료와 굉장히 유사한 자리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횡보, 횡보장. 다만 여러분들이 횡보를 하는 기간 동안에 좀 지루하다라고 느끼실 수는 있어요. 횡보니까 말 그대로 주가가 흐지부지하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힘들단 말이에요. 왜냐면 우리는 주식을 할 때 항상 단기간에 급등하는 것, 수익을 빨리빨리 보고 싶어하는 그러한 심리는 어쩔 수 없어요. 그거를 컨트롤을 잘하는 사람이 결국에는 주식을 잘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이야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 기간들을 잘 이겨내고 그 기회를 줄 때 최대한 매집을 많이 하고 물량을 많이 확보하고 나서 그 다음에 강력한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이 구간에서 수익을 크게 가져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번 기회 왔고 이 기회를 이제는 잡아가야 되는 거고 그 기회는 준비된 자만이 잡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국에 이 기회 여러분들 준비되시죠? 준비되신 분들 어디로? A라고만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기회를 뭐한다? 잡아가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기회를 줬을 때 잡아가자라는 거고 A라고만 말씀해 주시면 여러분들께 무료로 무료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잡아갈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께 구독하고 좋아요, 구독, 좋아요면 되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기술 이전 에이비엘바이오가 이제 지에스케이랑 기술 이전을 했잖아요. 그쵸? 그랩바디 B로 인해서 기술 이전을 했는데 이제 단계별로 진행이 될 때마다 우리는 milestone도 받고 그리고 로열티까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노피로도 마찬가지로 milestone을 받게 될 예정이 있죠. 임상 이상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milestone 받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기대감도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방향성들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미리 잡아가자. A라고 말씀해 주시면 여러분들 같이 잡아갈 거니까 여러분들 무료로 잡아가야 되는 자리 잡아가시고 그리고 우리 일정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본다면은 좋은 수익으로서 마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무료로 알려드릴 거니까 A라고 하셔서 같이 한번 잡아가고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준비한 것도 한번 같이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입니다. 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고요. 숫자 일이라고만 전송해 주시면 여러분들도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참여하시는 분들의 포트를 같이 관리를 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의 포트 중에서 우리가 정리해야 될 종목들이 있으면 정리를 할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수익으로서 끌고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종목이 있으면 수익을 끌고 가서 성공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으로서 마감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복리기적 프로젝트에 다시 한 번 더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방향성들을 같이 잡아드릴 거고요. 딱 백오십 분만 같이 함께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빠르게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이 참여하는 게 가장 좋으냐? 리스크 관리에 약하고 손절을 내가 잘 못하고 감정 조절이 안 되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매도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자, 요렇게 네 가지에 내가 해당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참여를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결국에는 돈을 지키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지금 투자를 하는 거지, 이거를 관-, 우리가 스스로 절제를 하지 못하게 되면은 돈을 잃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치셔야 되기 때문에 딱 백오십 분만, 너무 많은 분들이 하시면은 저도 힘들기 때문에 딱 백오십 분만 여러분들 같이 함께 할 거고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수익을 가져가느냐? 원금 백만 원이 있습니다. 매일 오 퍼센트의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구십육 일이면은 자, 일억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자, 매도합니다. 그리고 수익이 발생해요. 이거를 다시 한 번 더 재투자라는 거예요. 재투자. 그러면 시드가 늘어나고 수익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는 복리의 기적이다라고 부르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그 기적에 참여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숫자 일이라고만 전송해 주셔서 여러분들도 참여해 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기적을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적을 경험하고 싶다. 예, 숫자 일 눌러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로 화이팅! 이라고 댓글 한 번씩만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